안녕 얘들아. 아침에 엄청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나 캠핑 가기로 했단 말이야. 근데 어디서 자지? 당연히 간단하지. 나만의 집을 불어서 만들 거야. 맞아, 내 집은 바로 에어하우스야. 진짜 멋있지? 얼른 안에다 짐도 정리하고 싶다. 아야, 괜찮아. 이 안에 진짜 멋져. 이제 나만의 집이 있다고? 자자, 여기 무슨 일이야? 와우, 케니 정말 멋진 집이 있네. 나도 저기서 살고 싶어. 유니콘아, 케니한테 가자. 케니, 내가 간다. 뭐? 안 돼. 쟤는 내 여동생 한나잖아. 미안한데 너 같은 애는 출입금지라고. 여긴 내 집이야. 아야, 야, 너무 심하잖아. 그리고 아프기까지 하고. 이게 무슨 태도야? 절대 안 돼. 너가 저번에 다 망쳤잖아. 내가 내 집 안에 또 집을 만들면 진짜 웃기겠지? <laughs> 하하하, 아무도 날 못 보게. 근데 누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느낌인데? 한나, 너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대체? 날 들여보내줘. 한나 좀 놀러가게 해달라고. 못 참겠다. 저리 꺼져. 제발 나 안 들여보내주면 계속 따라다닐 거야. 그래, 근데 내가 한나를 보면 걔도 나한테 귀찮게 안 굴겠지? 아, 내가 벽을 세워버리면 여기 벽 하나 세우고 지붕도 세우고 그러면은 여기 안 오겠지? <laughs> 근데 좀 어둡네. 랜턴도 달아야겠다. 나 마인크래프트에서 쓰는 횃불도 있어. 오, 불이 들어왔네. 여기도 달면 되겠다. 그리고 지붕도 하고 마인크래프트 도구들로 꾸며야지. 아, 조금 어두운 것 같아. 자, 여기 이렇게 옆에 달고 이것으로 한나를 못 보게 방해하는 거야. 한나가 겁먹고 내 집 근처에도 못 오게 될걸? 아니지. 쟤가 저렇게 쉽게 포기할 애는 아닌데. 하지만 나는 나를 보호할 방법이 다 있다고. 안녕 케니, 너 진짜 멋진 집이네. 아, 내 인내심 바닥나겠다. 한나, 너 보기 싫다고. 아, 우리 오빠는 왜 이렇게 심술궂지? 제발 문 좀 열어줘. 안 열면 엄마한테 이를 거야. 정말 관심도 없네. 자, 내가 이제 뭘 해야 되지? 아, 혼자 있으니까 너무 심심해. 케니, 나야. 네 여동생. 문 좀 열어달라고. 어떻게 하면 얘를 집 밖으로 꺼낼 수 있을까? 잠깐만, 생각해, 생각해. 아, 완전 좋은 생각이 났어. 역시 난 천재야. 케니가 이 예쁘고 달콤한 케이크를 보면 절대 못 참을 거야. 완전 완벽한 계획이지? 케이크를 이 통나무 위에 올려놓고 이제 필요한 건 줄이야. 줄은 나뭇잎으로 잘 가려줘야지 케니가 못 보게. 케이크 한 입 먹으려다가 이 줄에 걸리면 다리 잡혀서 매달리게 되는 거야. 누가 도와줄 때까지 말이지. 하하, 그게 바로 내가 될 테지만. 이제 케니를 밖으로 유인하면 끝이야. 제발 나 좀 봐라. 한나 아니었어? 근데 누구지? 케이크잖아. 갖고 싶다. 야, 투명한 벽 때문에 뭐 문 열고 나가는 걸 까먹었네.
얼른 가서 케이크 먹어야지. 정말 맛있겠다. 자, 문을 열고 달려가 보자. 야호! 케니가 속았어. 이제 이 집은 내 거야. 하하하. 오, 완전 맛있어 보인다. 얼른 먹고 싶다. 어? 이거 설마 덫이야? 아니, 말도 안 돼. 이거 한나가 한 거잖아. 저기요, 누구 없어요? 나 좀 꺼내줘요. 제발 도와줘요. 케니가 내 함정에 딱 걸렸지롱. 이제 이 집은 한나의 집이야. 케니 같은 오빠들은 들어오지도 못한다고. 아무도 안 도와줘? 어이, 한나. 여기 진짜 좋다. 나랑 유니콘은 전구도 달고 푹신한 러그도 깔았어. 핑크색 의자도 있고 완전 살기 딱 좋아. 손만 닿으면 케이크만 먹을 수 있는데. 자, 조금만 더. 이 소리 뭐지? 아, 줄이 끊어졌어. 착지가 부드럽진 않네. 그래도 케이크는 도달했으니까 됐지? 한 입만. 맛있겠다. 완전 내 스타일이야. 생각났어. 나도 한나를 집에서 유인할 방법이 있어. 자, 실행해볼까? 가보자고. 자, 이건 뭐 케이크 폭탄이네. 주소는 맞는 것 같고. 안녕하세요. 똑똑똑. 한나씨 앞으로 온 케이크 배달입니다. 제발 받아가세요. 케이크요. 케이크라고요? 저요. 제가 받을게요. 근데 완전 크다. 정말 내 취향이에요. 그런데 왠지 아저씨 낯이 익은데? 우리 오빠랑 엄청 닮았어요. 저 우스꽝스러운 수염은 뭐지? 혹시 오빠 아니에요? 아니, 그거 내 진짜 수염이었는데. 나 사실은 케이크 속에 있었거든? 내 계획 눈치챘어? 케이크를 위장 삼아서 다시 집에 들어가는 거야. 완전 천재 같지 않아? 한나, 나 지금 안에 있어. 넌 이제 바뀌고 다시는 못 들어와. 진짜 수염이라고요? 죄송해요. 다시 붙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어떻게 감히 내 수염을 떼어내? 죄송해요. 제가 다시 붙여드릴게요. 잠깐만 여기 계셔보세요. 어떻게 감히 내 수염을 당장 꺼져버려, 꼬맹이. 도망가라, 한나야. 넌 loser. 맛있다. 그리고 한나는 이 집 다시는 못 들어와. 유, 내 집 다시 찾은 기념으로 파티하자. 어? 누구야? 또 한나잖아. 또 뭘 원하는 거야? 집에는 절대 못 들어와. 나 초콜릿 가져왔어. 무슨 소리야? 초콜릿 때문에 집을 달라고? 에이, 학교에선 먹혔는데. 그럼 아이스크림은 어때? 아이스크림? 어디 보자. 아니야. 아이스크림도 싫어? 알았어. 내 멋진 수염은 이제 다시 못 붙여. 아야. 그러면 내가 진짜 큰 프링글스 주면 어떡할래? 집 내 거야? 네가 그런 게 어딨어. 뭐? 진짜 큰 프링글스가 있다고? 와, 나 줘, 줘. 대박이다. 집은 너가 가져. 난 과자 먹을 거야. 야호! 너무 기뻐. 진짜 나 이 순간만 기다렸다고. 자, 이제 한 입 먹어볼까? 뭐? 안 돼, 한나. 너 또 나 속였지? 거짓말은 나쁜 거야, 한나. 그러면 돼, 안 돼? 정말?
잘 자, 우리 아가. 내 유니콘도 이제 자러 간대. 좋은 꿈 꿔. 핑크빛 구름이랑 산탁 잔뜩 나오는 꿈 꾸길 바라. 숲속은 왜 이렇게 춥고 무섭냐? 괴물들이 사방에 있는 것 같아. 누가 나 잡아먹을 것 같은데. 어이, 거기 누구야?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어? 누가 흔들리는데? 그냥 다람쥐네, 다람쥐. 아, 이거는 괴물이잖아. 안 돼, 나 먹지 마. 한나, 도와줘. 문 좀 열어줘, 제발. 나 살려줘. 괴물이 따라오고 있어. 아니, 이 밤중에 누가 문을 두드려? 세상에 켄이잖아. 뭔 일인데? 알았어, 알았어. 문 열어줄게. 어서 들어와. 한나, 숲에 괴물이 진짜 살고 있어. 나를 잡아먹으려고 했다고. 간신히 도망쳤어. 저기 봐봐. 아직도 있어. 잠깐 잠깐 확인해보자. 집은 안전해. 내가 볼게. 케니, 저건 그냥 덤불이잖아. 진짜? 아, 내가 어두우니까 착각했나봐. 케니, 가지마. 우리 그냥 여기서 같이 있자. 둘이 있으면 훨씬 재밌잖아. 같이 놀자. 좋지? 그래, 나도 좋아. 우리 같이 놀자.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제일 웃기고 흥미로운 영상만 올라와요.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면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